단지가 고리 신고리와 울진 신울진 두 군데로 늘어나게 됩니다. 저들이 왜 지금 무리하게 신고리 5, 6호기 건설 승인을 밀어붙이려고 하는지가 저는 여기에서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10개가 가능하다면 앞으로도 10개가 가능하고, 그러면 대한민국에는 10개의 핵발전소가 밀집해 있는 원전단지들이 계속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원전단지들이 한 곳에 10개씩이나 들어서게 되면 그것 때문에 송전선을 또 새로 깔아야 됩니다. 좀 전에 밀양에서 오신 주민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밀양을 지나가는 76만 5천 볼트 송전선은 바로 신고리 3, 4, 5, 6호기를 건설하기 때문에 추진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울진 옆에 신울진 1, 2호기에 이어서 3, 4호기가 들어서게 되면 또다시 송전선을 건설해야 됩니다. 최근에 산업통상자원부는 그리고 한국전력은 기존의 76만 5천 볼트 송전선이 아니라 HVDC라고 하는 초고압 직류 송전이라고 하는 새로운 방식을 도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76만 5천 볼트에 비해서 전자파가 나오지 않는 장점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 건설에 들어가는 예산은 훨씬 더 몇 배가 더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재생가능 에너지에 투자하면 훨씬 더 안전하고 지속 가능하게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데 지금 불필요하게 핵발전소를 짓고 그것 때문에 송전선을 어마어마한 비용을 들여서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끝없는 악순환의 고리를 막기 위해서는 지금 신고리 5, 6호기를 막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신고리 5, 6호기 건설에도 8조 원 이상이 들어가는 8조 원 이상이 돈이 들어갑니다. 지금 현재 신고리 5, 6호기 공사는 삼성물산 컨소시엄이 맡기로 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 정부가 그리고 원자력안전위원회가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 기관입니까? 국민들의 세금으로 월급 받고 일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일부 대기업들의 이익을 위해서 철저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을 위해서 신고리 5, 6호기를 허가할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이제는 핵발전 정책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하고 우리도 지속가능하고 안전한 재생가능 에너지 중심의 에너지 체계로 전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길에 녹색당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